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 일 기준으로 솔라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보이실 텐데요. 개별적인 매수 매도 타점이나 구체적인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남겨주시면 보다 깊이 있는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흐름과 투자자분들이 참고할 만한 주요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솔라나 가격은 약 삼십만 원대로 확인됩니다. 하루 기준으로 약 일 퍼센트가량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몇 달간 흐름을 보면 유월까지만 해도 이십만 원 초반에서 횡보하던 가격이 칠월 이후 서서히 상승 추세를 이어가더니 구월엔 삼십오만 원 부근까지 도달하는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줬습니다. 이후 단기 조정이 나왔지만 여전히 삼십만 원대 초반을 지켜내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거래량도 특정 구간에서 집중적으로 터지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여전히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이슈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솔라나는 네트워크 속도와 처리량 측면에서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파이와 NFT 그리고 게임파이 영역에서 활용되는 이 프로젝트들이 어, 솔라나 기반으로 다시 활발히 움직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죠. 특히 글로벌 거래소들과 파트너십, 그리고 메이저 디파이 프로토콜의 멀티체인 확장이 솔라나를 선택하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생태계 성장에 뚜렷한 신호가 관찰됩니다. 두 번째 이슈는 스테이킹과 관련된 변화입니다. 최근 스테이킹 보상률을 개선하는 업데이트가 단행되면서 장기 보유자들의 유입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 투기보다는 네트워크 참여와 장기 홀딩을 유도하는 정책들이 실행되면서 투자자 신뢰를 확보해 나가고 있는 셈입니다. 이와 함께 거버넌스 개편도 진행되며 투명성과 참여도가 높아지는 방향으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세 번째로 글로벌 금융과 디파이 플랫폼에서의 실사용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실제 자산 토큰화, cross-chain 결제, 탈중앙 거래소의 체인 확장 같은 부분에서 솔라나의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전통 금융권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파일럿 프로젝트들이 다수 진행 중인데 그중 일부가 솔라나 네트워크와 연결되면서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기술적 흐름을 보면은 단기적으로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일만 원 구간을 오가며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구월 고점인 삼십오만 원 부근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고 보입니다. 다만 단기 변동성이 큰 코인 특성상 무리하게 진입하기보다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명확히 설정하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개별적으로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 솔라나가 단순히 이더리움의 대체제가 아니라 독자적인 생태계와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예전엔 이더리움 킬러라는 별칭만 있었지만 지금은 NFT, 디파이, 그리고 게임 프로젝트들이 실제로 돌아가고 있는 체인으로 자리 잡으면서 존재감을 확실히 굳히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두 가지 포인트를 유념하셔야 합니다. 첫째, 글로벌 규제 환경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일 경우 솔라나 같은 퍼블릭 체인의 활용도는 더 확대될 수 있습니다. 둘째, 단기적인 조정 구간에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지지를 다지고 반등을 이어가느냐가 다음 상승 사이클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솔라나는 삼십만 원 초반대를 유지하며 단기 조정 이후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성능, 스테이킹 보상 강화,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 등은 모두 중장기 상승을 뒷받침하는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다만 언제나 그렇듯 코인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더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은 영상 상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으로 맞춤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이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숫자 삼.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이 두 가지에 집중됩니다. 단순히 전화번호 하나, 숫자 하나일 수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보시면은 세력들 목표가 종목 이름 전부 물음표로 가려져 있습니다. 왜 가려놨을까요? 그냥 궁금하게 만들려고요? 아니요. 이건 장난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지금 자금을 넣고 있고 목표로 삼고 있는 코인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정보를 아무데나 풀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력이 들어오기 전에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서 가격이 요동치고 세력이 계획한 뭐 매집과 출구 전략이 전부 꼬입니다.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잡을 수 있었던 수익 구간이 깨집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를 보낸 분들에게만 이걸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여기 보이시죠? 졸업코인이라고 크게 써 있습니다. 제가 아무 종목에나 졸업코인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란 단순히 하루 이틀 반짝 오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목표 수익률이 명확하고 세력들의 맷집과 물량 정리가 끝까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코인입니다. 한 번 진입하면은 목표를 달성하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 그게 졸업코인입니다. 어, 여러분, 단타하다가 어정쩡하게 팔아버리고 더 오르는데 뒤늦게 후회한 적 많으시죠? 혹은 끝까지 버티다가 제때 안 팔아서 수익이 손실로 바뀐 경험 있으시죠? 그건 계획 없이 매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은 졸업코인은 진입 시점, 이제 목표가 손절가가 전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데이터를 세력들의 실제 움직임을 기반으로 계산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시장 데이터를 체크합니다. 거래량 변화, 매수세 유입, 세력 지갑의 움직임, 차트 패턴, 그리고 심리적인 지지와 저항선까지 전부 분석합니다. 그 분석 결과 오늘 당장 들어가야 할 종목이 포착되면 바로 문자 삼을 보낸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때 목표가와 손, 손절가도 함께 제시합니다. 이건 그냥 추천이 아니라 실전 매매 전략입니다. 여러분이 주식 하셨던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주식은 장이 열리고 닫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다릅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그 말은 새벽 세 시에도 주말 한밤중에도 기회가 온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폭락도 그 시간에 올 수 있다는 뜻이죠. 세력은 절대 편한 시간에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 그들의 움직임을 잡으려면은 실시간 정보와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어, 세력의 목표가는 그냥 찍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제 실제 예, 매물대와 거래 패턴, 그리고 세력들이 얼마나 수익을 보고 나갈지까지 계산한 값입니다. 그래서 도달 확률이 높고 어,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변동이 생길지까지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어, 손절가를 미리 알려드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시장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은 욕심 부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 계획을 세우려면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혼자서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은 일반 투자자들이 볼 수 없는 영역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영역까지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달합니다. 졸업코인을 선정하는 기준은 엄격합니다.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터졌는지, 세력의 맷집 흔적이 있는지, 매도 물량을 처리할 수 있는 매수세가 확보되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 지표에서 상승 시그널이 명확히 나왔는지까지 모두 체크합니다. 그리고 이 조건을 전부 충족한 코인만 졸업 코인 리스트에 오릅니다. 이 졸업 코인을 지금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 밤부터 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장이 바뀌기 전에, 세력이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계획된 매매로 수익을 챙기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은 다음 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또 뉴스로 소문날 때 보고 아쉬워할 뿐입니다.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냥 지켜만 볼지 아니면은 문자 하나로 이 흐름 안으로 들어올지. 제가 드리는 건 종목명만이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할지, 언제 빠져야 할지, 그리고 그 이유까지 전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그대로 실행하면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계획된 매매로 차분히 수익을 쌓는 겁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로 숫자 삼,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꿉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목표가 숨겨진 종목 이름, 그리고 오늘의 졸업 코인까지 전부 확보해 놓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장과 세력은 항상 변합니다. 그 변화의 흐름 위에 올라타는 사람만이 계좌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지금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오늘이 여러분이 투자 패턴을 바꾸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